아, <clears throat> 오늘 사월 월삭을 지킵니다. 열두 달이 있습니다만은 열두 달 가운데 사실 가장 황금기와 같은 계절 하나를 꼽으라면 몇 월 달이 될 것 같아요? 각자 사정들이 다르겠죠. 저는 사월 달이 최고로 좋아요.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또 군산에 오니까는요 오후에는 시원한 바람도 불고, <laughs> 또 사월 달이 되면은 이게 먹을 수 있는 봄철 음식들이 많잖아요. 그죠? 쑥도 있고, 뭐 아멘 안 하셔도 <laughs> 괜찮아요. 쑥도 있고 달래도 있고, 봄철 그 봄내음을 나게 하는 음식들이 참 많잖아요. 아, 여러분 그, 그 미나리 있잖아요. 미나리. 그 미나리도 얼마나 그 맛깔스럽고 맛이 있어요. 또 하나 이제 봄철이 되면은 여기저기 꽃이 참 화사하게 핍니다. 개나리도 피고 진달래도 피고 목련도 피고 가지각색의 꽃들이 피는데, 사월 한 달 동안 여러분들의 가정에도 그런 꽃이 피기를 바라고, 또 우리 자녀들도 꽃을 피우기를 바라고, 사업도 꽃을 피우시기를 바라고, 건강도 꽃을 피우시기를 바라고, 그런 축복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이제 다음 주 내일이면 종려 주일이고 한 주간 동안 무슨 주간을 지내게 되죠? 고난주간 지냅니다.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은 고난절이 무슨 절기인가 기억하고 살아야 돼요. 평소에 정신없이 산다 할지라도 적어도 고난주간의 의미성은 꼭 기억하시고 그렇게 한 주간 동안 보내시기를 바라고, 또 다음 주 토요일 날은 우리 고난주간 마지막 날 새벽기도 총진군 마지막 부활절 전날, 우리는 부활절 새벽 예배를 어디서 드리죠? 나포의 부활동산에서 드립니다. 아, 여러분 꼭 부탁합니다. 우리 귀한 자녀들에게 꼭 영적 추억을 만들어줘야 돼요. 어린 시절에 엄마하고 아빠하고 부활절이 되면 에, 기억나십니까? 하얀색 옷을 입고 다 운동장에 모여서 그러면서 우리가 부활절 새벽 예배를 드렸어요. 근데 이게 가면 갈수록 그 좋았던 아름다웠던 영적 기독교의 유산들이 하나씩 하나씩 무너지는 거예요. 어, 현실적인 이제 어려움도 있습니다만은 또 하나 이게 자꾸 세상하고 타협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살아있는 물고기는요, 위에서 막 물이 엄청난 탁류의 물이 흘러온다 할지라도 살아있는 물고기는 어디로 가요? 위로 올라갑니다. 죽은 물고기는요, 큰 물고기라 할지라도 죽은 물고기는 물결 치는 대로 떠밀려 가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이라고 하는 거대한 이 탁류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사람들을 어떻게 가는가? 천국을 향하여 올라가는 사람이에요. 아멘이죠? 그러면 세상의 가치와 이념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너희는 이 세대를 어떻게 해요? 본받지 말라 이 말이에요. 컨폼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폼이라고 하는 이 세상의 문화가 있다면, 폼이라고 하는 이 세상에 가지고 있는 추구의 가치의 폼이 있다면 그 폼에 conform, 동화되지 말고, 그러니까 그것이 이 세대를 본받, 본받지 말라 그 말이에요. conform하지 말고 transform 하라 그 말이에요. 그 폼 자체를 바꿔가면서 살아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번에 부활절 새벽 예배 시간에 자녀들에게 하얀색 옷을 좀 입히세요. 정 없으면은 흰 광복이라도 둘러세요. 이게 부활절이 되면 예수님 부활을 맞이하고 우리도 부활한다. 그래서 우리가 하얀색 옷을 입고 가서 우리가 예배 드리는 거야. 꼭 교회학교 친구들에게 힘들면 여러분 이번에 꼭 아침에 가셔서 모셔보세요. 모셔서 우리 아이들에게 이게 살면서 그래요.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몇 가지가 필요해요. 부모님하고 함께 지냈던 그 순간들. 이게요, 항상 그런 기회가 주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때가 되면 함께 하고 싶어도 함께 하지도 못하고 함께 하려고 하지도 않아요. 또 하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 자녀들에게는 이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교회력에 따른 절기적인 신앙적인 체험, 그런 것들이 꼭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다음 토요일 날은 그런 역사가 함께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에 예수님이 열두 제자입니다. 여기 제자라고 하는 말이 나왔을 때 제자라고 하는 그룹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넓은 의미에서 보면 뭐냐면 교회입니다. 교회이기도 하고 또 하나, 이 교회라고 하는 단어 속에 누가 포함이 되는가? 성도 개개인이 여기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 오늘 누가복음 구 장에 보시면은요, 세 가지 움직시가 동사가 쭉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바로 첫 번째 뭐냐면 이 제자들을 어떻게 하시냐면 부르셔요. 그래서 소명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이 부르심을 영어로 이제 콜링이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C라고 하는 단어를 앞에 세울 수 있는데 콜 했다 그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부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떠, 어떻게 하셨는가? 뭔가를 주셔요.
여기 주셔요. 영어로 이제 기브라고 하는 말을 쓸 수 있잖아요. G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뭘 주셨는가? 능력도 주시고 뭘도 주셨어요? 권세도 주셨어요. 아, 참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들어 쓰시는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콜링하신 다음에 우리를 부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주신, 주시고 주신 다음에 세 번째 어떻게 하시는가? 파송을 하세요. 영어로 말하면 send라고 하는 말을 쓰거든요. send, S라 이 말이에요. 이게 우리를 들어 쓰시는 하나님의 방법이고 하나님의 단계입니다. 첫 번째 C가 있습니다. 우리를 부르셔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셨어요. 교회학교 교사로 부르시고 어린이집 교사로 부르시고 원장님으로 부르시고 위원장으로 부르시고 아멘 할 때까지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이 교회의 성도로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어요. 여기에 이 세 가지 단계의 주어가 바로 뭐냐면 누구께서? 예수께서예요. 내 선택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내 주도적인 의지와 내 결단과 내 결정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행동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이 세 가지의 단계를 끌고 가시는 분은 누구인가? 예수님이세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바로 열두 제자를 부르신 거예요. 열두 제자를 부르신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 성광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세우시고 하나님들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이 교회의 귀한 직분자들로 부르시고, 그러니까 콜링은 누가 하시는가? 예수님이 하신 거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부르셔서 그 다음에 바로 파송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쪽으로 바로 건너뛴 게 아닙니다. 이제 내가 불렀으니까 네가 나를 위해서 앞으로 네 인생 바쳐서 살아라 하고서 우리를 파송한 게 아닙니다. 파송하기 전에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하나님이 공급하신 거예요. 그것이 바로 능력과 권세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오늘 우리 교회가 하나님 은혜 안에서 회복해야 될 것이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 능력과 권세가 바로 무엇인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있는 말씀에 너희가 성령을 받고 그 다음에 성령을 받으면 그 다음에 뭘 받는다고 그랬어요? 권능을 받고, 그때의 권능이 바로 능력이에요. 두나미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능력은 우리 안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셔야 돼요. 우리 교회 학교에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성령의 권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주신 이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받지 않으면 소명을 받았다 할지라도 파송받아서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걸 받아야 돼요. 주신다고 그랬으니까 받으면 되잖아요. 받아서 우리가 살면 되잖아요. 주여 나에게 능력을 주시옵소서. 주여 나에게 권세를 주시옵소서. 이 능력과 권세가 바로 영적 삶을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에너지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차가 있으면 차가 자동으로 굴러갑니까? 뭘 넣어야 돼요? 기름 넣어야지. 아무리 비싼 차라 할지라도 기름이 떨어지면 굴러가요? 아니면 가만히 계세요? 밀고 다녀야 돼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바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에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우리에게 충만히 임재해 오시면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파워를 주시고, 그것이 바로 능력이잖아요. 성령을 통해서 authority, 권세를 주시고, 이게 있을 때 어떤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가? 바로 귀신이 떠나가고, 여러분 꼬마들이라 할지라도 성령님이 계시면 그 앞에서 점을 못 칩니다. 그 아이의 능력이 아닙니다. 그 아이 속에 있는 성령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교회 학교 우리 친구들에게 성령님이 충만히 임재하셔서, 그러니까 성령을 통해서 주시는 이 능력 그리고 이 권세, 교회에서 가져야 될 가장 귀한 권세 가운데 하나가 강대상권입니다. 어느 교회든지 강대상권이 확보되지 못하면 참 교회가 어렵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 교회를 담임하는 목회자가 충분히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뜻이다, 이게 성서적으로 맞는다, 딱 확신이 된 다음에 강대상에서 선포를 하면 그 선포된 말씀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응답되고 역사가 나타나고, 그게 강대상권입니다. 그게 바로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가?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이제 목회하면서 가끔 그런 전화를 받아요. 저희 지금 어머님이 돌아가시기 직전입니다. 아버님이 돌아가시기 직전입니다. 전주 있을 때는 전북대학교 교수입니다. 갑자기 토요일 날인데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저희 아버님이 운명하시기 직전입니다. 죄송합니다만은 함께 저와 좀 가주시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 차를 타고 가면서 그 짧은 시간에 그 아버지하고 무슨 문제가 있어서 거의 평생 얼굴을 안 보고 살았어요. 이제 그 사연은 참 나름대로 그런 사연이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버님이 돌아가시기 직전이에요. 근데 그 순간에 만약에 이대로 가시면 지옥 가는데, 여러분, 천국은 어떻게 해야 갈 수 있어요? 예수 믿어야 가잖아요. 근데 예수님을 모른단 말이죠. 그래 예수 믿지 않으면 어디 가요? 지옥 가잖아요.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그동안의 관계성은 그렇게 지냈지만 이 아버님 마지막 가시는 순간 이러면 안 되지. 여러분, 그런 마음도 성령님이 주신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모시고 가서 마지막 영접기도 받고 천국 가시도록 하자. 여러분, 그게 자식이 부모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에요. 왜요? 천국에 딱 가서 보니까 아, 세상에 이렇게 좋은 나라 있는데, 이런 데가 있는데, 그래서 얼마나 고마운 마음이 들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 차를, 차를 타고 가면서 그 얘기를 들으면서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주여, 가서 주의 종이 가서 마지막 순간이잖아요. 영접기도, 그리고 예수를 꼭 영접하고 천국 가게 해주세요. 그런 마음으로 이제 갔는데 그 아버님이 한 번도 교회 나가지 않은 분인데 신기합니다. 그 짧은 시간에 아멘 하시고, 모르겠어요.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마지막 임종 예배를 드려달라고 그래서 가서 예수를 영접하지 않는 분이 지금까지는 한 분도 없었습니다. 다 아멘 하셨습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권세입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학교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도 바로 이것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능력을 받고 성령의 권세를 가지고 아이들을 가르치고, 바로 이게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죠. 그러면서 그 다음에 파송을 합니다. send죠. 보내신 거예요. 이 파송이라고 하는 이 단어에서 나온 말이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아시는 이 미션이라고 하는 단어가 바로 이 파송이라고 하는 헬라어에서 나왔습니다. 선교죠. 그러니까 우리를 파송하는 거예요. 이 세 가지의 단계가 바로 오늘 우리들의 삶의 환경 속에 그대로 접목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이 권능과 능력을 주셔서 그래서 우리에게 가정으로 보내시고 직장으로 보내시고 사업장으로 보내시고, 내 삶의 자리는 하나님이 보내주신 보냄의 현장입니다. 바로 그런 목적으로 하나님 우리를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보내시면서 두 가지, 그들에게 이 보냄을, 파송을 하는 목적을 그들에게 깨닫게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요한복음 속에서 아주 중요한 주제입니다. 물론 마태나 마가도 하나님 나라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마태, 마가가 쓰고 있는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단어보다도 누가복음 속에 하나님 나라라는 단어가 세 배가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전파되는 곳에 행복이 있잖아요. 하나님 나라가 전파되는 곳에 역사가 있잖아요. 하나님 나라가 전파되는 곳에 하나님의 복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모든 병을 고치며, 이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라 전파가 영적인 일이라면 병을 고치는 것은 육체적인 일입니다. 두 가지를 함께 하라 이 말이에요. 그것이 그들을 파송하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파송의 목적과 사명이에요. 그러면서 이 제자들에게 세 가지 명령을 합니다. 첫 번째 명령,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아라. 여기 보면 리스트가 나옵니다. 다섯 가지의 리스트가 나와요. 지팡이도 가지고 가지 말고, 돈도 가지고 가지 말고, 양식도 가지고 가지 말고, 두 벌 옷도 가지고 가지 말고. 여러분 특이한 게요, 뭐가 있냐면 배낭입니다. 배낭. 배낭을 가지고 가지 말라. 여기에 다 의미가 있어요. 전부 다. 특별히 여기에 배낭을 가지고 가지 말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 당시에 순회하는 철학자들이 있었습니다. 여기저기 막 지역을 다니면서 순회하는 철학자들이 있었는데 그 철학자들이 메고 있는 것이 바로 배낭이었습니다. 그들이 왜 배낭을 메고 있는가? 막 강의를 하고 강의를 한 다음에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배낭에다가 돈을 넣으라고 그랬어요. 다시 말해 지금으로 말하면 강의료를 받은 거예요. 강사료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그 배낭을 메고 다닌 거예요. 또 하나 그 당시에 배낭을 메고 다녔던 사람이 누군가? 거지들이에요. 거지들이 배낭을 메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그 배낭에다가 한 푼, 두 푼 구걸을 한 거예요. 이제 그 말을 하니까 좀 생각나는 에피소드가 있는데, 서울 지하철에 어떤 거지 한 분이 다 모자를 들고 서 있더래요. 그러더니 한참 있다 보니까 모자가 이 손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쪽 손에도 양손으로 모자가 있더래. 그래서 이제 지나가는 사람이 아, 왜 양손에 모자를 들고 있느냐고 그랬더니 그 거지가 하는 말이 장사가 잘 돼서 지점을 하나 냈대야. 그러니까 전대를 메고 다니는 것은 바로 구걸을 위해서 전대를 메거든요. 그러니까 이, 여기에 제자들을 보내면서 뭐냐면 너희들은 거지가 아니다.
너희들은 구걸하는 사람이 아니다. 그러니 전대 매지 말아라. 그거예요, 그거. 그러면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아라. 여러분, 왜 그럴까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복음을, 복음 증거의 시급성. 그 준비하는 시간, 보낼 만한 시간이 없다. 빨리 가라. 두 번째, 내가 책임지겠다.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라면 그 아버지가 우리를 책임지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적어도 자식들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그 아이들을 위해서 책임지는 그 마음을 갖는 분이 부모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인생을 책임지겠다. 먹이시고 입히시고 채우시고, 여러분 그 마음으로 우리가 삽시다. 그 마음이 없으면 항상 걱정이에요. 쌓아놔도 걱정, 떨어져도 걱정, 이래도 걱정, 저래도 걱정, 죽을 때까지 걱정이 떠나지 않아요. 그러면 그렇게 우리가 그렇게 걱정만 하면서 살 것인가, 아니면 아버지께 맡겨드리고 좀 맘 편하게 살겠는가요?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마라. 두 번째, 어느 집을 들어가든지 그 집에 다른 마을로 떠날 때까지 그 집에서 머물러 있으라. 무슨 얘기냐면 복음을 가지고 가면 환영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다고 하는 거예요. 거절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 다음 세 번째가 거절하는 사람이거든요. 환영하는 사람이 반드시 있다. 여러분, 어느 곳을 가든지 믿음 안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이 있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선교하고 지금까지 많은 나라를 다니면서 느꼈어요. 어느 장소를 가더라도 하나님의 사람이 있고요, 어느 곳을 가더라도 함께 사역할 수 있는 동역자들이 있고, 같이 하나님의 꿈을 꾸는 하나님의 거룩한 믿음의 사람들이 있어요. 환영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그러면 그 집에 들어가라. 그 집에 들어가서 그 마을을 떠날 때까지 왔다 갔다 하지 말아라, 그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환영을 해서 그 집에 딱 들어갔는데 너무 불편해. 집이 막 비가 새고, 그리고 거기에 보니까 비데도 없고 뜨거운 물도 안 나오고, 그냥 여기저기 막 벌레들이 우글거리고, 그러면 그 집에 이렇게 가서 좀 투숙하려고 딱 들어갔는데 이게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마음에 안 들면, 아, 나 오늘 여기서 못 있겠다고 다른 데로 가겠다고. 그래서 짐을 만약에 준비한 거 싸가지고 나오면 자기를 환영한 사람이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시험 들지.
제자라고 그래서 이렇게 환영하고 그랬는데 우리 집을, 우리 집이 이런 모습이라고 그냥 싫다고 떠나. 그러면 그 사람이 복음에 대해서 마음을 닫아버리잖아요. 생사의 문제가 걸리지 않는 한 복음을 위해서 좀 불편하더라도 견뎌라. 그리고 다른 마을로 떠날 때까지 그 집에 있어라. 세 번째로, 환영하지 않는 사람을 만났을 때에는 발에 먼지를 떨어버려라. 그 이제 유대인들이 하던 관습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방 땅을 갔다가 오면 유대 땅에 들어오기 전에 발에 먼지를 다 떨어요. 왜냐하면 부정한 곳에 갔다 왔다고 그래서 먼지도 떨고 다 털어요. 우리는 부정을 다 털어버리고 거룩한 곳으로 들어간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발에 먼지를 털어라, 그 이야기는 그들과 내가 상관이 없다, 그 말이에요. 이 세 가지 명령을 그들이 받고서 여러분 마지막 육 절에 보시면은, 자 보실까요? 마지막 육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아멘이죠. 제자들이 그대로 갔습니다. 뭘 가지고 왔을까요? 능력을 그리고 권능을 가지고 간 거예요. 가서 이제 복음을 증거하고 그리고 병을 고치는 거룩한 역사. 여러분, 이것이 바로 살림의 역사입니다. 성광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림의 역사를 더 많이 일구시기를 바라고, 이 교회를 섬기는 여러분들이 바로 살림꾼이 돼서 여러분 가는 직장 여러분 때문에 살리시고, 여러분들이 가는 사업의 현장 여러분 때문에 살리시고, 여러분들의 자녀가 미래의 멋진 예수의 살림꾼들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축복하시고 들어 쓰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살림꾼으로 하나님이 들어 쓰시기를 바라고, 어린이집의 귀한 어린 생명들이, 이게요, 이 첫 번 학기만 가면 대개 이제 삼월 달에 가서 보면 처음 들어온 아이들이 막 울고 막, 지난주에도 이제 가서 이렇게 봤더니 막 선생님들이 너무 애를 써요. 막 여기서 울면 저기서 울고 막 서로 전염성이 강하잖아요. 막 니 우냐 나 운다, 나 우냐 너 울어라, 그럼 막 울고 그러잖아요. 이제 그런 아이들이 참 신기합니다. 한 달 한 달 지나면서 그 아이들이 반듯하게 자라요. 그죠? 어린이집 선생님들 일어나 보세요. 어린이집 선생님들 일어나 보세요. 자리에서. 아, 가서 보면 참 애써요. 여러분, 군산에 교회에서 운영하는 어린이집이 지금 몇 개나 돼요? 군산에, 군산에 교회에서 운영하는 어린이집이 몇 개나 돼, 원장님? 어?
최근에 어느 한 교회의 어린이집도 문을 닫았습니다. 군산의 대표적인 교회의 어린이집도 갈수록 없어지는. 여러분, 어린이집이 사라지면 교회 학교의 모판이 사라지는 거예요. 성광교회는 끝까지 어린이집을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교회에서 마음껏 투자하셔서 투자할 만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린이집과 교회 학교를 분리하지 않아요. 교회 학교 안에 어린이집을 소속을 해서 위원장님이 함께 사역하시고, 왜? 우리 교회의 한 지체라 이 말이에요. 여기 우리 선생님들이 너무 애써주세요. 감사하고 늘 고맙고, 이런 박수 한번 해주세요. 네, 감사해요. 이게 바로 살림의 역사입니다. 살림의 역사. 그래서 이 어린이집을 통해서 이제 영아부로 올라가고, 영아부에서 유치부, 유치부에서 유년부, 유년부에서 초등부, 초등부에서 중고등부, 중고등부에서 대학부로 쭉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게 바로 우리 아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꿈을 꾸시는, 꾸고 계시는 미래의 살림의 역사입니다. 바로 그런 역사가 여러분 가정에서도 일어나시고 우리 교회에서도 일어나고, 또 하나 이번 주에 구십육 번째 우간다 하나님 앞에 봉헌합니다. 이제 백 번째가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해외선교위원회에다가 부탁을 했어요. 백 번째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는 좀 축제를 합시다. 강대상에서 막 춤추고 싶으면 백 번째 하나님 앞에 올릴 때에는 좀 뭔가 큰 big celebration을 좀 준비해 주시오 하고 부탁을 좀 드렸어요. 살림의 역사입니다. 성광교회는 개복동 삼 다시 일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열한 개 나라 구십다섯 개, 내일이면 구십육 개가 되는데 그 교회마다 살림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아니 매주마다 하나님이 그런 살림의 역사를 일으켜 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축복이 여러분에게 그대로 임하시기를 바라고, 세 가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부르시고 나에게 성령으로 능력을 주시고 권세를 주시고, 그리고 나를 세상으로, 가정으로, 직장으로, 삶의 자리로 파송. 누가? 예수님의, 예수님의. 여러분, 그 마음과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함께 주님의 새 힘 주심을 딱 믿으면서 그러면서 담대하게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